자, 이번에는 진수가 좀 작은 수일 때 0.162 좀 작지? 자, 이제는 로그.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상용 로그 표는 진수가 한 자릿수야. 이렇게 소수가 나오면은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얘를 또 바꿔줘야 돼. 진수가 한 자리가 되게 바꿔줘야 돼. 로그 0.161 바꿔야 되겠다. 0.161을 어떻게 바꿔? 0.1.62 이렇게 해주고 곱하기. 자, 얘는 0.16이니까 여기다 얼마 곱해야 돼? 0.10이 아니라 0.1 곱해야 돼. 이렇게 0.1. 그래야 요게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지. 자, 얘는 로그 1.62, 그 다음 곱하기니까 더하기를 쓰고 더하기 로그 0.1, 0.1은 10분의 1이지? 자, 이거는 10분의 1이니까 10분의 1이니까 10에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로그 1.62는 아까 얼마였니? 0.2095라고 상로그표에 나와 있고, 그 다음 이러면 마이너스 1이 쏙 나오면은 얼마니? 마이너스 1 되겠네. 마이너스 이렇게. 여기서 10이 있으니까 이거는 1이지? 그러니까 이 결과가 그냥 마이너스 1인 거야. 자, 얘는 플러스고 얘 마이너스니까 빼야 돼. 이래서 0.209를 빼야 돼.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빼야 돼. 뺄셈을 해야 돼. 얼마니? 5. 여기가 4. 4 맞나? 아니지. 여기가 0. 여기가 9. 여기가 7 이렇게 되나? 0. 이렇게 또 마이너스. 뺄셈이 좀 귀찮네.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나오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0.7905 이렇게 되겠네. 자, 얘도 해보자. 로그 0.0162요. 자, 얘도 뭘로 바꿔줘야 돼? 로그에 진수가 한 자리로 바꿔줘야 돼. 1.62는 무조건 써야 되고 곱하기. 자, 얘가 소수점에서 한 칸, 두 칸 뒤로 간 거지? 한 칸, 두 칸 뒤로 간 거니까 얼마? 0.01을 곱해야 되겠다. 그래야 요거랑 얘랑 똑같아지거든. 그럼 얘는 뭘로 바꿔? 로그 1.62. 자, 로그가 더하기니까 더하기 로그 0.02는 얘는 100분의 1이니까 100분의 1이니까 10의 제곱분 1이고 10의 마이너스 2제곱에 이렇게. 그러면 로그 1.62는 0.2095라고 상로표에 나와 있고, 자, 얘는 마이너스가 앞에서 나오면 얼마야? 마이너스가 되겠네, 이렇게. 그지? 요거 10에 10은 1이니까. 자, 얘도 그러면 얘 2에서 이걸 빼야 되겠다. 2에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1.7905 이렇게 되겠네. 자, 결론 뭐야? 소수던 큰 수던 상용로그표를 이용하면은 그 값을 계산할 수가 있다.